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어치료사 루미쌤.
고고쌤.
지니쌤입니다. 언어치료 허쉼탕, 오늘 어떤 주제 나눠볼까요?
오늘은 첫 회기에 무엇을 해야 할지 너무 고민되죠. 그래가지고 준비했어요. 첫 회기 활동입니다.
맞아요. 첫 회기에 아동과 만나면 무엇을 해야 하나 고민돼요. 저도 신규 아동을 맡으면 하는 고민이고요. 오늘 주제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공통적으로 하는 활동들이 있더라고요. 자, 먼저 첫 회기이니만큼 라포 형성을 먼저 해야겠죠? 라포 형성이란 의사소통에서 상대방과 형성되는 친밀감 또는 신뢰관계예요. 신규 아동과 라포가 잘 형성되어야 해당 아동과 치료 진행에 대해 협력할 수 있고 중재 효과도 볼 수 있어요.
네, 저도 가장 처음 하는 활동이 친해지기인데요. 그러니까 일단은 아동마다 성향이 좀 다르지만 낯가림을 많이 하는 아이들의 경우로 주로 첫 회기를 친해지는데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는 아이의 관심사에 따라 놀아주면서 친해진 다음에 그 다음 아이의 언어 목표가 유도되도록 모방을 몇 번 요구해보고 이제 아이의 반응을 보는 것 같아요. 괜찮으면 이제 다음부터는 본격적인 수업을 준비하고 그래도 좀 낯설어 한다고 하면 좀 더 친해지는 시간을 좀 둬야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미 약간 좀 치료실을 많이 다녀보고 치료사를 많이 만나본 아동들은 그렇게 막 녹록치가 않을 수가 있어요. 이제 속된 말로 이제 간 본다고 하는데 첫 회기 때 친해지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저는 기선제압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좋은 선생님으로 이제 보여줘야 되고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선생님으로 보여줘야지 되지만은 뭐 약간 아동 입장에서는 아, 이 선생님 뭔가 내가 하자는 대로 다 하지는 못하겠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도록 기선제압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좀 상식적으로 이제 사회적으로 그런 좀 매너들, 예의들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는 경우에는 딱 잘라서 선을 그어주는 것이 아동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 편이 아동도 혼란스럽지 않고 치료실에 이제 잘 적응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하는 활동은 아동의 검사 결과를 근거로 치료 목표를 설정한 활동 한두 개를 시도해보죠. 첫 회기인 만큼 타이트한 목표 설정보다는 아동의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 정도로만 진행을 해요. 이때 파악한 아동의 수준을 근거로 다음 회기 때 과제의 난이도를 좀 더 자세하게 나누고 단서의 단계도 수정할 수 있어요. 라포가 잘 형성되었다면 활동을 진행할 때 아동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이끌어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아동의 참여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라포가 잘 형성되어 활동을 진행했지만 아동의 반응이 검사 결과랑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음을 치료사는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해요. 검사 상황에서는 아동이 긴장되고 힘든 상황이었을 테니까 본인의 역량만큼 하지 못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음. 네, 저도 첫 회기에 아동과 친해지면 아이가 어느 정도 수행할지 보기 위해서 수업 내용 한두 개 정도는 준비해요. 당일에 이제 그 준비한 내용이 너무 많거나 적은지 아니면 또 힘들어하지 않은지를 보고 일단 첫 회기 때 그걸 보고 반영해서 앞으로 수업들을 좀 준비해 나가요.
그런데 이제 첫 회기에서 라포 형성이 힘든 친구들도 있어요. 물론 잘 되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리고 첫 회기 때 보여주지 않았던 모습들을 두 번째 회기에는 보여줄 가능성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첫 회기에는 치료사에게 매우 호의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리고 보호자 분리도 잘 되어서 이제 치료실에 잘 입실했는데 갑자기 치료실에 들어와서 좀 살피더니 운다. 그러고 나서 엄마를 찾는다. 이렇게 당황스럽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첫 회기에서 아동이 관심을 보인 장난감이나 아니면 또 아동이 좋아하는 간식으로 흥미를 좀 돋구어 줍니다. 물론 그게 잘 안 되고 힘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아동에게 시간을 좀 더 제공하고 치료사가 기다려주는 모습도 필요해요.
맞아요. 이런 모습들이 좀 필요하죠. 마지막으로는 주 호소를 근거로 아동이 정말로 그 부분에 어려움을 보이는지 혹은 다른 말 언어적 어려움이 보이는지도 확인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다른 어려움이 보인다면 부모 상담 때 말씀을 드리고 치료를 진행하면서 지켜보겠다고 말을 해야겠죠. 근데 만약에 그 부분에서 어려움이 보인다면 이후 목표를 추가하거나 또는 수정해서 치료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첫 회기에는 부모 상담을 일반 회기와 다르게 한 5분에서 10분 정도를 더 잡아요. 왜냐하면 사례면담지나 검사 결과지에 나타나지 않은 아동의 특성을 물어봐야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강화물로 줘야 되는 그 음식들 했을 때 아이가 알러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먹어도 되는 음식, 줘도 되는 음식을 물어보고, 그리고 이제 아동의 흥미를 좀 유발하려면 아동이 좋아하는 캐릭터나 놀잇감 등을 물어봐요. 그래야지 나중에 또 치료를 준비할 때 충분히 참고를 할 수 있어요.
고고쌤은 어때요?
저도 그렇죠. 저도 이제 첫 회기에는 저는 이제 치료 전에 이제 부모 상담을 해요. 보통 아동이 어떤 특성을 보이는지 뭐 이게 초기 면담지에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직접 부모님과 상담을 해보고 진행을 하는 게 저는 더 좋아서 일단 부모 상담을 좀 먼저 시작한 다음에 아동의 특성을 좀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회기에 들어가죠. 그렇게 되면은 또 나중에 치료 끝나고 나서는 어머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아동이 이런 행동을 좀 하더라 이렇게 좀 말을 좀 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도 그렇게 좀 참고를 해서 회기 진행을 합니다. 지니쌤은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1년 차다 보니까, 저희는 초기 상담을 일단 되게 충분히 하는 편이거든요. 일단 저희 센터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 소장님이랑 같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1시간 동안 아이 특성 파악하고 상담도 한 1시간 정도 하니까 보통 초기 상담 때 그런 부분이 좀 파악이 되는 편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뭐 회기를 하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그때 그건 이제 부모 상담 시간을 이용해서 여쭤보는 편이에요.
지금 저희가 얘기한 것처럼 뭐 상담을 초반에 할 수도 있고 그 회기를 다 끝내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치료 시작 전에 검사하는 회기에서도 자세하게 물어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치료사들마다 다 다르니까 정답이 있습니다. 이거는 없어요. 본인들이 한 번씩 다 시도를 해보고 본인한테 잘 맞는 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오늘 주제는 첫 회기에 무엇을 하나요? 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여러분 오늘 정보 유용했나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인스타 DM, 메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